안녕하십니까. 삼성전자로 장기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치입니다. 오늘 하루도 미래의 본인을 위해 기부 잘 하셨나요? 저는 일단 일 차적으로 월요일날 본계좌에 매수를 해놓은 상태고요. 상황 봐서 남은 현금이 생긴다면 이십사일이나 이십팔일날 나머지 현금을 매수할 생각입니다. 특별배당 이슈가 끝이 나면 주가가 폭락을 할지 아니면 끄떡없을지 알 수는 없지만 제 생각으로는 잠깐 출렁이다가 금방 회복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이런저런 생각하다가 잘못되어 배당은 배당대로 놓치고 주식은 주식대로 못 사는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 저는 배당부터 챙기자는 마인드로 이십팔 일 배당 자격일까지 주식을 끝까지 사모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저와 같은 생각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너무 가격이 비싼데 왜 지금 사는지 모르겠다. 이십구 일 배당락일에 주식을 사면 가격도 싸게 사고 좋은 걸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오늘은 삼성전자의 과거 배당락일날 어떠했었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정말 배당을 포기할 만큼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쌤들의 성공적인 장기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시작에 앞서 배당락이 무엇인지부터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당락일이란 배당 기준일이 지나 배당금을 받을 권리가 없어지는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번 사 분기 배당 기준일이 삼십 일인데 배당락일은 이십구 일이잖아요. 이십구 일이면 삼십 일이 지나지 않아 배당을 받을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주주 명부에 이름이 올라가려면 이틀이라는 시간이 걸리고 만약 이십구 일날 주식을 사게 된다면 영업일 기준 이틀 뒤인 일월 이일날 명부에 이름이 기재되기 때문에 배당을 받을 권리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배당 기준일이 경과했다는 표현을 쓰는 것이고요. 그럼 배당락일 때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거의 대부분 주가가 하락 출발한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배당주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배당 잘 주는 대표적인 업종인 증권주 중에 대신증권을 예로 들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증권의 배당률은 칠 퍼센트가 넘네요. 확실히 셉니다. 이 주식의 작년 배당락은 어땠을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배당락일은 십이월 이십칠일인데요. 시가 마이너스 삼 점 이사 퍼센트로 시작하여 마이너스 삼 점 이사 퍼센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 효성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성은 육 퍼센트가 넘는 배당을 지급하네요. 작년 배당락일 십이월 이십칠일인데요. 시가는 마이너스 사 점 구팔 퍼센트, 종가는 마이너스 오 점 오팔 퍼센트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배당락일은 이처럼 주가가 하락으로 시작하여 하락으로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삼성전자도 이렇게 하락 시작하여 하락 마감하는지 궁금하잖아요. 이천십팔 년 삼 분기부터 이천이십 년 삼 분기까지 삼성전자 배당락일은 어땠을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다들 아시다시피 배당을 일 년에 네 번 줍니다. 이천십팔 년 삼 분기부터 지금까지 총 아홉 번의 배당락이 있었겠죠? 보통주와 우선주 모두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니 제가 투자하고 있는 우선주를 기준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에 친절하게 써있네요. 이천십팔 년 삼 분기 삼성전자 우선주 배당락일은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칠팔 퍼센트로 시작하여 마이너스 영 점 이육 퍼센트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 분기 배당락일은 십이월 이십칠일입니다. 플러스 일 점 사오 퍼센트로 시작하여 플러스 일 점 이구 퍼센트로 마감하였네요. 이천십구 년 일 분기 배당락일은 삼월 이십팔일입니다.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로 시작하여 마이너스 영 점 팔이 퍼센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 분기 배당락일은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로 시작하여 플러스 영 점 이육 퍼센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십구 년 삼 분기 배당락일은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마이너스 일 점 사구 퍼센트로 시작하여 마이너스 이 점 이사 퍼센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십구 년 사 분기 배당락일은 십이월 이십칠일입니다. 플러스 영 점 이이 퍼센트로 시작하여 플러스 영 점 팔팔 퍼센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이십 년 일 분기 배당락일은 삼월 삼십일입니다. 마이너스 사 점 칠사 퍼센트로 시작하여 마이너스 일 점 오팔 퍼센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이십 년 이 분기 배당락일은 유월 이십구일입니다. 마이너스 이 점 일삼 퍼센트로 시작하여 마이너스 일 점 칠일 퍼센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이제 마지막이네요. 이십 년 삼 분기 배당락일은 구월 이십팔일입니다. 영 퍼센트로 시작하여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로 마감하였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삼성전자의 배당락일을 보면 크게 하락 시작하는 경우가 별로 없어 보이지 않나요? 다른 배당주들은 기본이 사 퍼센트 이상 하락하던데 왜 삼성전자는 큰 하락 없이 시작하는 것일까요? 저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바로 분기 배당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배당주들은 거의 대부분 연배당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주는 배당이기 때문에 그만큼 배당금이 클 것이고, 그로 인해 시총에서 한꺼번에 빠져나가는 돈이 크기 때문에 큰 하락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천십구 년 효성을 예로 들어보면 시가총액 일 점 칠억 원이었던 주식이 약 천억 원의 배당을 하게 된다면 시총에서 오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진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가가 마이너스 사 점 구팔 퍼센트로 시작하였으니 거의 비슷하죠? 하지만 삼성전자는 분기 배당을 합니다. 한꺼번에 빠져나가는 배당을 분기별로 사분의 일씩 나누어 지급하기 때문에 그만큼 시총에서 빠져나가는 돈이 줄어들겠죠? 그로 인해 배당락일 때 크게 하락 출발하는 일이 드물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 우선주 십구 년 삼 분기를 예로 들어보면 그때 당시 시총 삼십이조 구천억 정도의 삼성전자 우선주는 배당금을 총 이천구백억 원 지급했습니다. 단순 계산하게 된다면 영 점 팔팔 퍼센트를 지급하게 되었는데요. 실제로 시작은 이보다 조금 더 하락한 마이너스 일 점 사구 퍼센트로 시작하였지만 다른 배당주에 비하면 매우 적은 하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바로 엄청난 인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언제 제일 사고 싶으신가요? 예나 지금이나 주가가 상승할 때보다 하락할 때 매수 욕구가 끌어오르지 않나요? 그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배당락일 때 하락이 아닌 가끔 상승하여 출발한 경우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배당을 지급하게 되면 그 배당만큼 시가총액이 빠져서 시작하는 게 맞다고 합니다. 하지만 동시호가, 그러니까 실제로 주문을 걸어놓을 수 있는 아침 시간에 매수세가 몰리게 된다면 예로 들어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시작해야 하는 주식이 인기가 좋아 정규 장 시작 전에 매수세가 몰리게 된다면 시가는 상승하여 출발할 수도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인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여 출발한다면 사람들의 매수세가 몰리는 이러한 심리적인 효과로 주가가 상승하는 효과를 얻는 일이 많습니다. 그리하여 주가가 하락 출발해야 마땅하지만 반대로 상승하여 출발하는 경우도 있고요. 종가를 보면 거의 대부분 시가보다 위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모두 이놈의 인기 때문이죠. 좀 특이한 케이스로 이천이십 년 일 분기 배당락일은 좀 심하게 빠졌잖아요. 이때는 제 기억으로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이슈로 인한 하락이 반영되지 않았었나 생각해 보고요. 매회 같은 배당금을 지급하지만 이처럼 시가는 천차만별입니다. 결과적으로 배당락일에는 시가보다 거의 상승 마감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삼성전자는 다른 배당 주식과는 달리 배당락일 때 큰 하락이 보여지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번 사 분기 배당락일인데요. 다른 배당락일과는 달리 이번 사 분기는 특별배당이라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어떻게 출발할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공식적으로 사 분기에 특별배당이 지급된다면 배당락일에 큰 하락을 기대할 수도 있겠지만 그 또한 장 시작 전 매수세가 몰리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배당 이슈가 끝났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 분기 우선주만 배당을 이천구백억 배당하게 되었습니다. 시총 사십일조 칠천억이었던 우선주는 단순 계산했을 시 영 점 육구 퍼센트 하락 시작해야 맞지만 영 퍼센트로 시작하였네요. 매수세가 몰리면서 보합으로 시작한 것이죠. 이번 특별배당금이 나오게 된다면 거의 육조에서 팔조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한다고 합니다. 그럼 사 분기 배당금까지 합쳐 약 팔조에서 십조 정도 배당금을 지급하게 될 텐데, 특별배당이 사 분기 배당락일에 적용된다면 평소보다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하락 시작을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또한 저점 매수의 기회를 노리고 투자자들에게 먹잇감이 되어 아주 큰 하락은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모두 제 생각이며 제 말씀은 투자 참고용으로만 생각해 주시기 바라며, 확실한 건 이십구일이 돼봐야 아는 것이고 저는 어떻게 주가가 시작될지 예상할 수 없으니 저점 매수의 기회보다는 배당을 챙기자는 쪽으로 마음이 기울게 되었습니다. 쌤들께서도 이런저런 생각하기 싫으신 분들은 배당을 챙기는 쪽으로 선택하셨으면 좋겠고요. 혹여 정말 큰 하락으로 시작하게 된다면 배당은 챙겼으니 푸근하게 내년 반도체 슈퍼사이클을 기대하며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배당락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고요. 오늘의 영상을 정리하자면 배당락 덤벼라! 거뜬하다! 투자 너무 복잡하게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따지다 보면 한도 끝도 없고 스트레스만 더 받으니 투자 스타일에 맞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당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깔끔하게 이십팔 일까지 배당금 챙기시면 되고요. 배당금은 필요 없고 오로지 주가 차익 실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십구일 날 배당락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배당 투자자이기 때문에 배당을 챙기는 것이지 투자는 본인의 성향에 맞게 투자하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잘 참고하시어 이천이십 년 아름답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전자로 배당 투자하는 아마추어 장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